어여, 어여.
어여. 어여, 어여, 어여.
어여, 촬영하고
잠시만요.
어여, 어여.
저기요, 방송 중이에요, 지금.
어여, 어여,
예.
어여, 어여. 안 하고.
아니, 저는
아니, 우리 맨날 이래, 동해 씨한테.
나라고, 나라고.
어여, 어여, 어여.
나라고, 나라고.
규현 씨 그럼 나 말 나온 김에 그거 하나 보여주세요.
뭐야?
그 콘서트에서 노래할 때.
아유.
네.
아.
아.
그거 말고.
아.
아, 그거 한번 해주세요.
아, 이거 돼요?
아, 기억을 따라.
아니, 그걸 왜 해요?
아니.
아, 왜요? 왜요?
그걸 왜 해요?
왜요? 왜요?
미치도록.
동해 형 파트가 있는데.
아니, 잠깐.
할까 말, 해도 돼요?
아, 리허설 때.
아니, 어때? 리허설 때니까.
리허설 때.
재미로 한 거니까.
본방 때는 아니었고.
목 안 풀리고만 있어.
넌 어디 있는 거니?
그랬을 때.
나의 목소리 들리지 않니?
아, 너무 좋아, 여기.
아픈 내 심장이 너를 찾는다. 너를 부른다. 미치도록. 미치도록. 아, 왜?
근데 그 전에 포인트는 두 개예요. 저게 있고.
하나 더요, 하나 더.
미치도록 이게 있고. 너를 부른다.
너를 찾는다. 역시.
너를 부른다.
역시 연결해서 해보죠, 그러면.
아, 같이 시작.
지친 내 가슴이 너를 부른다.
미치도록.
너를 부른다.
아, 왜?
아, 우리
라이브 너무 잘해요. 라이브에서는 너무 잘하고.
아, 우리 너무 기운이 없으니까.
왜냐면 리허설 때는 저희끼리 막 재밌게 막 하거든요.
리허설 때
진짜 재밌는 형이에요.
성대모사도 거기에서.